상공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분 비즈니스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워싱턴주 노동산업부의 김지원 한인 담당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지난주에 이제 산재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는데, 아무래도 고용주들은 이런 법을 좀 제대로 알지 않으면 의외로 나중에 벌금을 물다든가 뭐 이런 일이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 안전 예방 부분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죠.
네, 그럼요.
이건 또 노동자의 권리이기도 하니까.
예. 네네네.
예. 그 직장 내 안전 예방을 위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
네, 이거 아주 참, 네, 중요한 주제인 것 같아요. 특히 한국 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 좀 잘 이게 홍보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인 사업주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꼭 알려드리기를 원하고 있었는데요. 지난번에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주 분들이 법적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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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다 따라야 된다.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뭐 사고 예방 프로그램을 뭐 준비해야 된다. 이것도 법적인 의무라 그랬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런데 만약에 사업주 분들이 이제 뭐 사업 처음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굉장히 뭐 영세하게 시작하시고 그러는데 그거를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하냐, 이런 뭐 안전 수칙 이런 걸 어디 가서 알아서 내가 그런 걸 어떻게 준비, 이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LNI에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준비해 놓은 프로그램이 이 그 consultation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
아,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안전 상담이라고, 예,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한국말로는 그렇죠.
안전 예방 상담이 되겠네요.
예.
네, 네.
그래서 거기에는 저희들이 그 부서가 이제 따로 있고요. 그 안전 상담가 분들이 있어요. 그 컨설턴트만 하시는 분들이. 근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lni 그러면은 주로 inspection, 뭐 inspector 이런 거는 이제 굉장히 낯익게 이제 알고 계시는데 이 컨설턴트, consultation 프로그램은 도대체 뭐냐 그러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사업주로서 따라야 되는 그런 모든 안전 수칙과 이런 모든 준비해야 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무료로 직접 나가서 이거를 네, 도와주는 사람들이에요.
음. 직접 나가서, 네. 어유, 고맙네요.
이분들은요. 네, 네. 무슨 뭐 이렇게 inspection 해가지고 뭐 티켓 주고 뭐 벌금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전혀 이건 다른 부서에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이분들은 이제 사업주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다고 요청을 할 경우에 나가서 이제 그걸 도와주는 그 프로그램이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근데 한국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모르죠.
그래서 이거는 네네, 뭐 티켓, 네, 맞아요.
그냥 감독이나 하고 또 뭐 벌금이나 티켓이나 때리고 그러는 줄 아는데 이게, 네.
예, 예, 예. 네네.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한 번만 나가서 그렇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1년을 무료로 계속해서 결국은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뭐냐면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안전한 사업장을 주인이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주인이 그게 혼자선 안 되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죠.
음. 네. 정부가 도와준다.
그거예요. 근데 무료로 해주고요. 1년 동안 같이 지켜보면서 같이 그거를 스텝을 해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큰 저기 도움이 되죠.
그러네요.
그래서 근데 이분들이 하는 그 이유는 사고를 당연히 예방하고 그 고용주분들이 이제 이런 규칙 같은 걸 잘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이해하도록 설명도 해주고 다 해주고 직원들을 보호해주는 결국 결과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인 또 도움은 뭐냐면 결국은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끔 도와줌으로써 그 사업주분들이 그 내야 되는 그 산재 보험료를 낮추게 되는 또 이게 결과가 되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이 프로그램에서는 그 세 가지 분야로 나눠서 이거를 도와줘요. 그래서 안전과 보건 상담에 대한 그 파트가 있고요.
네.
인체공학 상담이라는 게 있고 리스크 관리라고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나눠서 아주 자세하게 전문가적인 어떤 어드바이스와 어떤 그 시정해야 될 부분들, 그리고 인체공학, 예를 들면 인체공학 같은 경우는 그 실질적으로 직원들이 일을 하면서 그 몸을 결국 잘못 쓰거나 어떤 일하는 어떤 포지션, 뭐 이런 근육, 뭐 인대 이런 거랑 관련된 사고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사고가 나지 않게끔 하기 위한 인체 공학을 그 연결을 해가지고 그 효율적으로 일을 하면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고 시정하고 그렇게 하는 거를 실질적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음, 어,
예.
그렇군요.
그리고 예를 들면 뭐 리스크 관리다 그러면은 이런 데서는 만약에 실질적으로 뭐 산업 그 산재 보험료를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뭐 위험 등급이라는 게 어떻게 돼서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비즈니스는 우리는 사고 한 번도 안 나고 부상한 직원도 없었고 그러는데 우리 맨날 이 돈 내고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그 consultation에서는 그런 사업장은 뭐 10%를 discount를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안내를 해준다든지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요.
음, 아, 그러네요.
예, 무료로 이런 그 consultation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를 예, 한인 사업주분들이 좀 꼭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네, 그러네요.
네, 네.
주정부의 노동산업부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무료 상담을 해준다는 거, 그것도 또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laughs> 연락하면 되겠죠.
네, 그렇죠. 예, 어려움이 있으면 요청을 하시면은 네, 저희들이 예, 최대한 도와드립니다.
네. 근데 이제 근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직장 내에서 내 권리가 뭔지 이거는 알 필요가 있는데 그건 근로자의 문제라고 해서 고용주는 무심하면 안 되죠. 연결이 되는 거니까 자기하고.
그렇죠. 너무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
네.
진짜로요. 예, 그래서
그래서 직장 내 권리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이거 고용주가 알아야죠. 네.
네, 그럼요. 이제 결국은 이게 직장에서의 권리라는 거는 내가 고용해서 지금 쓰고 있는 그 근로자들이, 직원들이 법적으로 어떤 보호를 받고 있느냐, 그 사람들의 권리가 무엇이냐, 결국 그건데요. 그거를 주인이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를 제대로 못, 그 제공을 안 해주면 결국 문제가 되겠죠.
나중에 또 뭐 스티커 떨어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업주분들이 이거는 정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직원들이 알아야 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사업주분들이 이거를 꼭 아셔가지고 사업주들이 이걸 제공을 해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면 뭐 워싱턴주에서 최저임금, 당연히 시간당 최저임금 제공해야 되는 거, 이거는 근데 너무나 이제 기본적이라서 요즘 많이 알고 계세요.
음.
그리고 이거는 금액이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2025년도에는 시간당 16불 66전이라는 거, 워싱턴주요.
네네.
그리고 가끔 몇 도시에서는 또 다른 금액을 책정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특히 식당이라든지 어떤 이런 서비스업의 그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팁 같은 거, service charge 같은 거는 이 minimum wage 최저임금에 포함시키면 절대 안 되신다는 거, 그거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거 꼭 알고 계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일주일에 40시간 이상 일하면은 반드시 오버타임으로 1.5배 계산해서 줘야 된다는 거.
오버타임을 해서 줘야 되는데, 그냥, 예, 그런 사람들 많이 있죠.
네. 아, 네, 예, 좀 많이, 예, 그러니까 요 두 부분, 임금에 대해서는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네.
그리고 요즘에 이제 특히 요 여름에는 또 그 미성년자들, 그 마이너들 고용해서 쓰는 분들이 많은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마이너들을 쓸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들을 쓰기 위한 퍼밋이 따로 있어야 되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이런 허가증 같은 거, 뭐 부모가 사인해야 되고, 뭐 이런 게 반드시 있어야 되고, 나이 확인한 그 증서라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18세 미만인 마이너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분류돼 있어요.
어, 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분리돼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시면 또 그렇죠.
아하. 그거 모르다 보면 나중에 당하겠네요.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뭐 몇 살 이하는 몇 시 이후에는 혼자서 일하면 안 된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자세하게 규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요거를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LNI와 그 연결하셔가지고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런 불필요한 어떤 분쟁이라든지 이런 거 피하시면 좋겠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휴식 시간, 점심 시간 꼭 제공하셔야 된다는 거.
아, 그렇군요.
예, 휴식 시간은 유급으로 하셔야 되고 10분, 4시간에 그 10분 하시는 거고, 점심시간은 무급으로 하는 거고, 30분.
네. 음, 음.
5시간 이상 일할 때 30분 뭐 이런 식으로 다 이게 규정들이 자세하게 있어요. 그래서 뭐 자세한 거 궁금하시면 이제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또 자세히 알려드리고요. 그 직원들의 휴가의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일반적으로 그 이렇게 그냥 놀러 갈 때 쓰는 휴가가 있잖아요. 진짜 휴가.
네.
그게 있고 그 LNI에서 관장하는 부분은 유급 병가라는 게 있어요.
예, 근데 그 두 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잘 모르시는데요. 그 휴가, 일반적으로 저희가 휴가라고 얘기하는 거는 법적으로 꼭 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베네핏에 들어가기 때문에요.
네.
예, 베네핏이고요. 이거 유급 병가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sick leave라고 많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네, 아플 때 쓴다 이런 식으로 아는 거.
한 달에 한 번?
이거는 법적으로 모든 비즈니스 오너들이 직원들에게 의무적으로 제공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sick leave에 대해서 상관없고요.
파트타임, 풀타임 아무 관계 없고요. 네.
일하는 시간에 따라서 네, 40시간 일을 하면 1시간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요.
네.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자세한 이 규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그 한국말로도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필요하신 사업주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하셔서 정확한 자료를 좀 보시고 설명도 좀 들으시면 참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께 어드바이스를 드린다면, 이렇게 뭐 하도 내용도 많고 복잡하고 바빠서 못 볼 정도 그런 상황이 생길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김지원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면 그게 제일 내가 필요한 정보를 즉시 얻을 수 있는.
네, 그러셔도 됩니다. 네. <laughs> 네네네. 예, 그래서 하여간 그런 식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다 사업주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 지키셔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그 고립 환경 근로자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 하면 이렇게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혼자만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업종들이 있어요.
음. 어, 그런 것도 있겠죠.
만약에 예, 호텔 같은 데서 호텔 룸을 청소하는 분들은 혼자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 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고립돼서 일하는 포지션에 있는 분들을 위한 패닉 버튼이라고 저희들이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안전하지 않은 어떤 상황에서 빨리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어떤 조치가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예, 그리고 그렇죠.
삐삐 뭐 누르는 것 같은 거.
그런 거에 대한 트레이닝이 제대로 돼 있어야 된다. 요런 그 규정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뭐 동일 임금 및 기회법이라는 게 또 있어가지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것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서 예전에 얼마를 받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지 못하게 돼 있어요.
음. 아, 네.
예, 예, 예. 그런 거랑 상관없이 동일하게 예, 그 기회를 줘서 일을 하게 해야 된다.
음.
요런 거 있고 그다음에 어떤 분들은 너가 지금 얼마 받는지 지금 다른 직원들하고 쉐어하지 말아라. 이런 거 있는데 그거 안 되고요.
음.
예, 예.
어, 그래요? <laughs> 협박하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laughs>
그거는, 예, 그렇게 막으실 수가 없는 거다. 뭐 예를 들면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그 사업주분들이 또 아셔야 되는 거는 그 직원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그 뭐 사건 사고에 관련된 거 전부 다 해서 모든 뭐 임금 모든 거 다 포함해서요.
네.
그런 거 기록하고 리포트해야 되는 그 의무가 있으신데 그거를 기록을 해놓은 거는 3년은 반드시 보관을 해 놓으셔야 된다는, 네, 네네, 그거까지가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예, 직장에서 사업주분들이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인데.
3년은 보관해야 된다. 모든 기록물은. 고용주들이 해야 될 일이 많네요.
네.
근데 우리 한인들 보면 기술업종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 그런 또 고용주들이 많은데 개인 사업자의 뭐 등록 방법이나 뭐 주의사항 같은 게 있습니다.
네. 예, 이것도 이제 또 다, 이거는 이제 비즈니스 오너분들 이기도 해요.
네.
예를 들면 건축에 관련된 어떤 일을 하는 비즈니스를 하신다거나 뭐 전기, 뭐 배관 이런 거 하는데 그게 본인 개인의 그냥 independent contractor라 그래갖고 본인 그냥 개인이 기술자로 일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그걸 비즈니스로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많죠, 한인분들. 네. 음.
근데 하여간 이런 모든 기술 직종에 있는 분들은 반드시 LNI에 등록을 하셔야 되는 게 이게 또 이제 법인데요.
어, 네.
그거를 하시면서 inspection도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계획서 같은 것도 제출을 하셔야 되는 그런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런데 이거를 LNI에 등록을 하러 오실 때는요, 꼭 두 가지를 갖고 오셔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뭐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두 개 갖고 오셔야 되는데, 하나는 여러분들이 반드라고 알고 계시는 반드 보증보험, 그리고 또 하나 보험은 책임보험이라 그래서 liability insurance, 요 두 가지 보험증을 가지고 오셔서 등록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 하고요.
보험 들어가죠. 네. 보증보험. 아하. 네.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광고 규제법이라는 게 있어요. 저희 LNI에서 보는 그 법 중에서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이게 이런 기술업종의 비즈니스가 LNI에 등록이 완료되기 전에는 광고나 홍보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네, 예, 그게 또, 예, 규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아직 등록도 되지 않았는데 <laughs> 어디에다가 막 광고에다가 내고 뭐 막 홍보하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이건 법적으로요.
근데 그런 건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곧 오픈한다고. 그거 안 되는 거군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 등록을 빨리 먼저 완료를 하셔야 되고, 등록을 빨리 쉽게 완료를 하시려면 아까 얘기한 그 두 가지 보험증을 빨리 준비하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오셔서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나머지,
보증보험, 책임보험을 꼭 들으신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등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걸 가지고, 네. 네네네. 그리고 나서 그 외에도 등록하는 거 외에도 뭐 퍼밋을 받는다든지 이런 기술 업종이요.
네.
퍼밋 받는다든지 라이센스 따는 이런 부분도 전부 다 LNI가 관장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도 이제 뭐 궁금하신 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LNI 예, 지역 오피스에 가시면 예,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소상공인들이 이제 어떤 지적을 받았다 이거죠. LNI로부터.
네.
제가 그걸 몰랐는데요.
네.
좀 봐주세요.
아유.
뭐.
아, 너무 좋으신 말.
근데 이거 통합니까?
너무 좋은. 안 통하죠. <laughs> 절대 안 통하죠.
안 통합니다. <laughs> 네.
네, 절대 안 통해요. 그러니까 경찰 운전하고 가다가 경찰한테 걸렸는데 난 이거 몰랐다. 여기서 서야 되는 거 몰랐다. 이런 안 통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법이기 때문에요.
그렇군요.
네.
모르는 것도 유죄네요. 몰랐다는 사실도.
네. 그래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아셔야 돼요.
그래서 5 minutes business를 여러분들이 <laughs> 보셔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몰랐다고 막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제가 다 안타까워요.
네. 저런, 저런, 저런.
진짜로요. 네, 네.
자, 나오셨으니까 우리 소상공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교육 정보나 온라인 강의나 이런 뉴스레터 등 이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예, 예. 네, 네. 이 지금 스몰 비즈니스, 소상공인들을 위한 부서가 따로 있어요. LNI예요. 저희가 Small Business Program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여기에 도움을 이제 받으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 정기적으로 온라인 강의가 있어요. 80분 동안 하는 온라인 강의가 있는데, 좀 안타깝게도 요거는 아직 한국어로 준비는 안 돼 있고요.
네.
영어로 하지만, 그러니까 영어가 가능하신 분들은 요거 온라인 그 강의가 사실은 제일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뉴스레터를 정기적으로 또 보내드리는 게 있는데요.
아, 좋네요. 그런 거. 네.
예, 거기에는 각종 그 새로운 규칙들이라든지 새로운 규정이 바뀌었다든지 뭐 어떤 이런 것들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그래서 사업주분들이 그 뉴스레터 등록을 꼭 하셨다가 예, 그 뉴스레터 받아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직 그 아까 온라인 강의 같은 거는 영어로밖에 안 돼 있지만요. 그 외에 LNI에서 그 스몰 비즈니스 분들에게 준비된 어떤 자료들 중에도 한국어로 된 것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신청을 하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수도 있고요.
네.
예, 그런 게 어떤 게 있는지 뭐 궁금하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그런 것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정보를 제공해주는 부서 전화번호는 어떻게 됩니까?
네, 여기 지금 화면에 아마 나갈 텐데요.
네.
그 스몰 비즈니스라고 부르고 네, 800-987-0145 여기로 전화하시고요.
800. 네.
물론 당연히 이제 처음엔 영어로 받겠지만요. 코리안 그 리퀘스트를 하시면은요. 그 interpreter를 연결을 해갖고 예, 잘 도와드려요.
통역을 붙여주니까.
예.
그리고요, 요즘은 사실은 나 영어 못해. 그 옛날 얘기 같아요.
네, 맞아요.
요즘은 영어 못한다는 소리 필요 없어요. 그게 여러분들이 셀폰에서 번역기를 돌려놓고 하시면 되잖아요.
네, 네. 네, 하여간 그 영어를 못하셔서 불이익을 받으시지 않도록 저희가 최대한 저희들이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다 해드리고, 하다못해 그 LNI는 통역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번역도 어떤 서류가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이거를 한국말로 꼭 받고 싶다 그러면 그거를 한국어 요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들이 좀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번역을 또 다 한국말로 해갖고 보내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그런 것들을 잘 아셨다가 잘 활용을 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요즘 머리 좋은 분들은 다 번역기를 통해서 <laughs> 다 처리합니다. 네.
네, 네.
자, 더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 위해서 연락처, 우리 김지원 담당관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네, 저는요, 제가 지금 셀 폰 번호 나가는데 360-915-4148로 전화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예, 뭐 안내와 뭐 모든 상담과 답변과 한국말로 도와드릴 수 있는 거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뭐 또 어디 이렇게 불러주시면은 가서 교육적인 차원에서 세미나라든지 어떤 행사에 참석해서 뭐 안내도 해드리고 그런 것까지 다 예, 가능하시니까요. 연락 일로 하시면 되고요. 이메일 보내셔도 됩니다.
어찌 보면 이게 주정부에 김지원 담당관 같은 분이 계셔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는 특혜 아닙니까, 이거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거를 특혜를 활용 못 하시는 거는 <laughs> 여러분들 <laughs> 손해죠.
이게 좀 예, 좀 뒤늦게 생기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하여간 한국말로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많이 예, 도움을 요청하시.
잘못이죠. 네. 김지원 씨를 찾아주십시오.
네, <laughs>
360-915-4148.
네,
또 이메일도 있습니다. Jiwon.kim @lni.wa.gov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들 또 5 Minutes Business를 꾸준히 보시면 또 정보는 계속 늘어나고 요즘 또 정보가 돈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5MinBiz, 5 MIN BIZ로 들어오셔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계속 여러분들이 일일이 들어 찾으실 필요 없이 subscribe 버튼, 구독 버튼 누르시면 저희들이 매주 이렇게 공급을 해드리니까 오늘 구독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워싱턴주 노동산업부의 김지원 한인 담당관과 함께 안전예방상담, 노동자의 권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고맙습니다.